자, 이제 2014년 10월 교육청 A형 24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보세요. 다항함수 fx가 주어져 있고 모든 실수 x에서 얘가 성립한대. 딱 보니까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의 형태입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맨 끝에 식의 모양을 보니까 얘는 누구에 대한 적분이야? T에 대한 적분입니다. 그러면 x라는 것은 상수로 우리가 취급할 수 있으니까 앞으로 빼낼 수 있는 거 맞지? 그래서 요 식을 지금 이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는요, integral 하고요. 12부터 x까지 ft에다가 dt 만들어주고, 자, 요놈은 지금 이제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하고요. x를 뽑아내면서 integral 0부터 1까지 ft의 dt다. 이렇게 지금 만들어져 있는 거야. 그럼 해야 될 일은 딱 두 가지밖에 없다 그랬지. 첫 번째는 뭐야? 그래, 상수 12를 때려 넣어볼 수 있고 양변 x에 대해서 적분하는 문제인데, 자, 이 문제는 그냥 금방 끝나는 문제예요. 자, 보세요. 특수한 게 가만히 보니까 이 문제는 지금 이제 뭘 구해주자 이런 얘기입니까? 여기에 있는 0부터 1까지 내가 지금 이제 적분한 값을 구해낸다. 이 말과 같아지는 거 맞지? 자, 그래서 앞에서 배운 거랑 똑같이 하면 돼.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이제 해볼 수 있는 건 이거죠. 자, 첫 번째. integral 0부터 1까지 ft에다가 dt. 요 값을 내가 지금 이제 k라고 주면서 문제에 접근하자고요. 자, 그러면 식을 다시 한 번만 적어볼게. 식을 다시 적으면 integral 12부터 x까지 ft에다가 dt. 요 놈은 마이너스 x의 세제곱, 자, 그 다음 플러스 x의 제곱하고 얘는 kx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k값을 구해볼 수 있어. 그런데 요 값도 지금 어차피 누굴 구하는 값이야? k값을 구하는 거랑 똑같죠? 그러면 하나로 그냥 끝나버리는 거야. 그러면 결국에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거 x에다가 내가 지금 뭐 해주면 돼? 12를 때려 넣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0이 될 거고요. 자, 요 놈은 마이너스 12의 세제곱 플러스 12의 제곱. 얘는 지금 이제 12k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럼 k값 바로 구해지는 거 아니야? 그러면 요 놈을 이렇게 합시다. 그냥 12로 묶어내세요. 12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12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44. 여기에 이제 12가 남고 있고 플러스 k가 남아서 0이 나와야 되니까 결국 요 안쪽에 있는 이 값이 지금 뭐가 돼야 돼? 그냥 0이 되면 됩니다. 그러면 결국 k 값은 얼마가 나온다? 132가 나온다. 이렇게 되면 끝난 거고 우리가 원하는 값, 요 놈도 지금 얼마가 될 거다? 132가 될 거다. 이렇게 되면 끝나겠죠. 자, 만약에 이제 문제가 좀 달라져가지고 다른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도 더 좋았을 텐데 이 문제는 그냥 k 값만 구해주면 끝나는 문제야. 0부터 1까지 적분한 값. 그러면 여기다가 12만 집어넣게 되면 바로 k값을 구해낼 수 있으니까 문제가 끝날 겁니다. 알겠죠?